자, 이번엔 어, 일반 동사의 영어 실력 업그레이드 처방 문제 풀이 시간입니다. 어, 일반 동사 끝에 어, 동, 어, 삼 단현일 경우 동사 끝에 s를 붙인다 하는 이 개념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 개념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했네요. 자, my mom이라면 삼 단현이죠. 삼 인칭 단수죠. 삼 인칭 단수니까 어, my mom은 goes to church every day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goes가 답이 되겠고요. I네요. I는 I have죠. has는 he, 어, she, it가 짝꿍이고 짝꿍이기 때문에 여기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I have three sisters 이렇게 되고요. Jane and her brother. 자, 복수가 됐습니다. 제인과 그녀의 오빠들은 했으니까 like가 되겠죠. 복수니까요. 삼 단현일 때는 likes가 되겠고요. 그래서 like computer games 됩니다. The sun. 자, 단수죠. 그죠? 태양은 rises in the east. 이렇게 됩니다. 어, 그 다음 David's alarm clock. 자, 이것도 사물도 나와 너를 제외한 것들은 전부 삼 인칭이기 때문에 데이비스, 데이비드의 알람 시계는 rings at six every morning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rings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She가 주어네요. 그러면 she gets up 해야 되겠으니까 at six o'clock 이렇게 되고요. 항상 주어가, 주어가 나오고 삼 단일 경우에는 동사 끝에 s를 붙이고 그 외에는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He가 주어가 삼 단이니까 he takes a shower and brushes 해야 되겠죠. 자, S, C H, S H, X O일 경우에는 이에스를 붙인다 했으니까 brushes 해야 됩니다. 그죠? 어, brushes his teeth 이렇게 되고요. 주어가 she네요. 이번에는 she 어, has 되겠죠. 그죠? has가 아니에요. She has breakfast 하고 되니까 she has breakfast with her husband 이렇게 되고요. His children. 자, 요번에는 children이 child의 복수형이잖아요. 그죠? 그의 애들은, 애들은 stay at home 이렇게 됩니다. 그죠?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stay가 정답이 되고요. On weekend, 주말에 they go가 되겠네요. They go to the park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삼 단현. 어, 제가 여담을 하나 한다면, 어, 제가 옛날에 영화 걸리버 여행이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어, 일 인칭에서 어, 복, 어, 삼 단현은 일, 일 단현, 그러니까 일 인칭인데도 동사 끝에 s를 붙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게 뭔가면 우리도 사극에서 보면 어, 짐은 말하노라 너가 나의 수발을 듣도록 뭐 이런 식으로 짐은 말하노라 무엇을 가져오도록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왕이 말을 할 때는 짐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영어에서는 이렇게 극종친 짐이 말하노라 할 때 이 왕들은 I say가 아니고 I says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게 짐이 말하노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왕이 되면요, 왕이 될 경우에는 삼 단의 법칙을 무시해도 돼요. 만일 여러분이 왕일 경우에는 I says 하면 돼요. 하지만 왕이 아닌 경우에는 I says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셨죠? 오로지 삼 인칭 단수일 때만 동사 끝에 he says, he, he, 어, she says 할 수 있지 I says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어, 반드시 삼 단은 기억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밑줄 친 부분을 바르게 고치세요 하는 문제네. 그죠? 주, 어, 비동사와 일반 동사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John works for 해야 되겠네요. John은 은행에서, 은행을 위해서 일한다 하면 안 되고 은행에서 근무한다 해야 되기 때문에 John works 해야 되고요. 주어가 또 리사로 단순해. 그죠? 어, Lisa studies very hard 이렇게 해야 되겠고요. 나가, 내가 어, 주인, 주인, 어, 주어네. 그죠? I read the newspaper in the morning 이렇게 해야 되고요. They listen. 그들은 어, 주어가 복수인데 listen 하면 안 되죠. They listen to the radio in the bus. 버스 이렇게 해야 되는 버스 안에서 라디오를 듣는다 해야 되고요. 이번에는 Lisa and Jane 복수입니다. 그죠? Lisa and Jane work, works가 아니고 work to school, 학교에 걸어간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He, 아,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데 왜 go마, go 하면 안 되겠네. 그죠? He goes to school by bus. goes로 고쳐야 되고요. Shrek 됐나, 그죠? Shrek 삼 인칭 단수입니다. 나와 너를 제외한 모든 것들은 단수이기 때문에 needs 해야 되겠네. 그죠? Needs some help. Shrek은, Shrek은 맷에서의 도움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되죠. My mother, my mom 단순해. 그죠? My mother works 해야 됩니다. 어, 부엌에서 in the chicken에서 치킨에서 일한다 이렇게 되고요. Jane 어, 삼 인칭 단수인데 study 하면 안 됩니다. Jane studies English now. Jane은 지금 영어 공부를 한다 이렇기 때문에 studies가 되고요. 어, rabbit. 자, 이번에 사람 말고 토끼네요. 이것도 단수 한 마리니까 토끼 한 마리는 토끼는 has a long ears 이렇게 돼 있네. 그죠? 이해되셨죠? 이렇게 했을 때 이래서 have가 아니고 has가 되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어 이제 동사도 다 배웠습니다. 주어도 배웠고 동사도 배웠, 어, 명사도 배웠고 동사도 배웠고 어, 이 세상에서 해와 달 두 개를 배운 거예요. 해와 달을 배웠고 이제 이 중요한 두 개를 배웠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은 어, 더욱더 편하게 영어 공부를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강의 형용사에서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